종혁아, 종혁아. 저 귀도 안 들리나?
참 좋다, 이거. 땅이 좋으니까네.
난 아까 진짜 점심에 돌바구밖에 없는데.
앞에서. 응. 이 하나, 이게 작년 살 때인가.
그럴 수도 있다.
어.
1타 2피일 수 있다.
아니, 하나가 여기 있었거든.
응.
하나 여기 있는데.
그건 없는데?
어, 그러니까, 그래, 여기 있었는데.
응. 응.
그래. 혹시나, 인가.
아니다.
알겠지. 멀리서 끄집어내.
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봐라.
응?
내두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봐라. 아니, 뿌리가.
돌이 있네.
돌 조심해, 뿌리.
떨어.
그것도 걸린다, 씨, 돌 때문에. 빠지 붙네. 아까 그래 하다가 그냥 빠지 붙어. 오, 큰데? 어?
응.
만지지는 게 느껴지는데? 종이가, 삭대.
뭐 들어가 붙노? 뒤로
삭대 한번 봐라.
갔는 것 같다.
크다, 크다. 오, 씨, 대물이다.
와, 임마, 위에서 불을 안, 응.
와, 존나 크다. 어, 조심해라. 뿌리 밑으로 들어갔다. 응? 야, 아니, 조심해라, 조심해라. 어, 다 썩었노, 씨.
와, 이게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일로 갔다, 일로.
씨, 꼭꼭 먹겠어.
보이네, 보이네. 어?
그 따스지나.
어, 보여. 이거 뿌리다, 이거.
응.
이것도 뿌리가? 아닌데.
야, 얘는 땅 좋네.
응. 탕, 이제 밑으로 내려갔지. 다시 꺾었지.
조심해. 이 딸리 갈라.
응. 너 어제 그걸 해야 되겠다.
이 가지 같은 거. 응. 해놓을까? 응?
응?
해놓을까?
어.
응.
그러나 보러. 아이고. 어.
방금 하나 나오는데? 어.
아이고, 또 돌이다.
그거 잘 빼야 된다.
응.
오늘 다 까뿌라, 이거. 어?
응?
다 까삐라, 이쪽으로.
돌이 계속 나온다, 계속.
나도 아까 밑에 전신에 돌이더라.
아이고, 씨. 돌도 크네. 내가, 응?
이거 줄까, 이거?
응. 자. 야, 이 돌이 크다.
이거 한번 찍어봐, 이거 제껴봐.
엄청 크다. 응?
이거로 찍어, 제껴봐. 크게. 어.
위에 좀 안 되고.
아래에서 위로 제껴봐. 한번. 제가 조심해.
아, 된다.
와, 너무 큰데?
응. 아니, 요, 다 걷어내보고.
정 안 되면, 정 안 파지면 뒤로, 예, 이거 잘라. 어.
에이씨.
어, 어.
아, 응.
아니, 이거 잘라버리니까, 이거 줄기.
응?
그 뿌리 잘라버리니까.
응.
어.
너, 절로 가라.
어?
절로 가라. 밑에 보고 내 옆으로 갈게.
촬영하고 있는데?
아, 촬영하고 있다고?
유튜브 찍고 있는데?
끄뜨끄뜨끄뜨. 요 위에 돌 끄뜨 뭐.
야, 위로 제끼면 안 돼.
아, 이 돌이 작아야 되는데.
그래. 그거 잘못하면 빠진다.
그러니까.
아니면 이쪽으로 깔아. 이쪽부터 까가지고 들어가라.
오, 도라에몽 니 너무 쪼매나게 들고 다니다. 아, 니는 거기 있으니까. 오씨. 됐다, 됐다. 뿌리 봐, 뿌리 쳐다봐라. 뿌리 방향. 우와, 큰데? 엄청나다.
어디로 옮기고?